자, 안녕하세요. 렌딩코리아입니다. 센스타 모바일 호텔 우리 새로운 버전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동안 좀 제가 좀 바빴습니다. 뭐 배도 만들고 또 지주 공동사업 그리고 또 뭐 제품 의뢰 때문에 계속 미팅한다고 좀 바빴고요. 지주 공동사업 저희들이 지금 영흥도, 장경리, 외리, 그리고 충주호, 그 다음에 가평, 그리고 밀양, 그리고 제주 함덕, 이렇게 지주 공동사업 및 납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T99는 10m 모델이에요. 10m. 10m는 체류형 쉼터까지 시장을 생각해서 만든 모델이죠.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문이 방화문이 좌우가 있습니다. 좌우가 있고요. 좌우 방화문이 저기 있죠. 좌우에 똑같은 대칭으로 만든 이유는 오른쪽에 왼쪽이나 아무 때나 인테리어 할 수 있다. 여기 왼쪽에 있는 모델은 T75 모델이죠. 똑같이 방화문이 좌우에 있습니다. 좌우에. 하지만 이 모델은 7.5m, 7.5m입니다. 10m가 안 들어가는 모델일 경우에, 현장일 경우에 7.5m를 설치하기 위해서죠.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코너에 그전에는 라운드 유리가 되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죠? 직각으로 된 유리가 되어 있고, 그 유리마다 다 창문이 달려 있습니다. 창문이. 왜 창문이 달려 있을까요? 환기를 위해서죠. 환기를 위해서. 자, 코너에 창문을 넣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코너에 창문을 넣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환기를 위해서죠. 환기를 위해서. 환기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리고 통창에 코너에 라운드 유리가 있다고 통창에 유리를 넣어야 돼요. 그러면 디자인이 깨지는 거죠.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실내는 지금 아무것도 없이 들어왔고, 인테리어를 하려고 지금 폼을 쏘고 저기 에어컨 배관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우레탄 폼이 150mm 꽉 차져 있고요. 다음에 제가 뭐 경쟁사든지 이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인증을 준비해야 되는지, 어디서 인증을 받아야 되는지 제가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조 계산, 단열, 벽체 단열이죠. 그 다음에 창호 단열, 기타 등등 어떻게 하면 주택으로 인증 가능한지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99 이렇게 인테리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고 있고요. 인테리어가 다 될 경우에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더 올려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통창 위에는 에어컨 배관 준비되어 있죠. 그래서 양쪽에 우리 저 천장에 에어컨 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테리어는 국산에서 한국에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주시면 제가 인테리어 한 영상도 찍어드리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그 국내에서 인증받는 방법, 어디서 받는지, 무엇을 받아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경쟁사 상관없이 제가 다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T75 모델이고요. T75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내부 들어갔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무것도 없이 왔죠. 그래서 이제 저기 보시면 방화문 있지만 유리 창호가 따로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방화문 말고 여기 근처에 데크를 놓고 거실에서 바로 나와서 어떤 그 바베큐나 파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 한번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